충무공 탄신 사백이십칠 주년을 맞아 서울시내 남자고등학교 학생대표 삼백이십팔 명은 완전 무장으로 현충사 성지 참배 대행군을 벌였습니다. 서울을 출발, 사흘 동안 야영을 하면서 백이십사 킬로미터를 행군, 충무공 제사백이십칠 회 탄신 기념제전에 참여했습니다. 이날 제전은 침례 행제로 시작, 축관 분향, 헌관 헌작, 축문 낭독, 헌화와 김종필 국무총리의 분향 순서로 진행됐습니다. 임진왜란 당시 외적의 침입을 받고도 나라의 대비가 없어 풍전등화처럼 조국이 위태로울 때 나를 버리고 나라에 충성한 충무공의 거룩한 애국정신이 오늘을 사는 우리 국민 모두의 가슴 속에 새겨져야 하겠습니다. 한편 제전이 끝난 후 현충사 활터에서 김종필 국무총리의 시궁으로 전국 각 시도대항 궁술대회도 열렸습니다.